어젯밤 저는 새로 이사 온 아파트 베란다에서 화분에 물을 주고 있었습니다. 사별한 남편이 아끼던 국화도 정성껏 만져주면서요. 18층이라 그런지 바람이 제법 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찰칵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방범문이 닫혀버린 겁니다. 손잡이를 아무리 돌려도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순간 아들이 낮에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엄마, 방범문 조심하세요. 한 번 다치면. 그런데 그 말을 왜 며느리가 끊었을까? 그제야 이상한 불안감이 제 마음을 파고들었습니다. 아직은 날씨가 쌀쌀한 4월 초 저는 그렇게 18층 베란다에 갇혔습니다. 두 번 다시 겪고 싶지 않은 밤이었죠. 그날을 기억하며 손 떨리는 마음으로 들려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평생 낡은 연립주택에서 살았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5년간 혼자 살면서도 그 집이 편했어요. 비록 겨울엔 춥고 여름엔 더웠지만 이웃들과 정이 두텁고 무엇보다 제가 기른 화분들과 함께하는 작은 베란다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올해 초 큰아들 민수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엄마, 저희가 이번에 분양받은 새 아파트로 같이 이사해요. 신축이라 깨끗하고 따뜻해요. 엄마 혼자 계시니까 걱정돼서요.
사실 며느리 영희가 먼저 제안했다고 하더군요. 결혼한 지 20년이 다 되도록 저와는 늘 어색했던 며느리였는데 갑작스런 호의에 조금 의아했지만 고마웠습니다.
어머님, 18층이라 전망도 좋고요. 베란다도 넓어서 화분 키우시기 딱 좋을 거예요.
영희가 환한 미소로 말할 때 저는 정말 기뻤습니다. 드디어 며느리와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평생 남의 눈치 보며 살았는데 이제 좀 편안하게 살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이사 당일 아들과 며느리가 짐을 나르는 동안 저는 베란다를 보러 갔습니다. 정말 넓고 햇살도 잘 들었어요. 제가 정성껏 기른 화분들을 하나씩 배치하면서 이제 정말 좋은 곳에서 살게 되었구나 했습니다.
엄마, 방범문 조심하세요. 한 번 다치면 안에서.
민수가 말하려던 순간 영희가 끼어들었어요.
여보, 어머님 피곤하시니까 나중에 설명드려요.
그러고는 제게 돌아서서 말했죠.
어머님, 너무 무거운 건 내일 저희가 옮겨드릴게요. 오늘은 그냥 둘러보세요.
그때는 며느리가 제 걱정을 해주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왜 굳이 아들 말을 끊었을까요? 그날 밤 저는 새 집에서의 첫날이라 잠이 잘 오지 않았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들이 낯설었어요. 연립주택에서는 볼 수 없었던 풍경이었죠. 이제 정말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구나 생각하며 잠들었습니다. 그 다음 날 오후 3시쯤이었습니다. 베란다에 놓아둔 제 보물 같은 화분들이 걱정되어 물을 주러 나갔어요. 특히 돌아가신 남편이 생전에 정성껏 키웠던 국화가 시들까봐 마음이 쓰였거든요. 이 녀석들도 새 집에 적응하려면 시간이 필요하겠지. 혼자 중얼거리며 물을 주는데 제 뒤에서 찰칵하며 금속음이 울렸습니다. 순간 공기가 달라졌어요. 돌아보니 방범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언제 문이 닫혔지? 문고리를 잡아 안쪽으로 돌렸지만 손끝엔 차가운 철의 감촉만 남았어요. 아무리 당기고 밀어봐도 꼼짝하지 않았습니다. 아, 맞다. 민수가 뭐라고 했지? 그제야 아들이 했던 말이 떠올랐어요. 방범문이 한 번 닫히면 안에서 못 연다고 했는데 정확히 뭐라고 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금방 누군가 올 줄 알았어요. 아들이나 며느리가 걱정되어 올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크게 소리를 질러봤습니다. 여보세요. 누구 없어요. 도와주세요. 하지만 18층 높이에서 내는 소리가 아래까지 들릴 리 만무했고 왕복 4차선 도로의 차량 소음에 묻혀버렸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했어요. 4월 중순이라 낮에는 따뜻했지만 해가 지니 쌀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얇은 카디건 하나만 걸치고 나왔는데 점점 추워졌어요. 아들이 금방 올 거야. 설마 무슨 일이야 있겠어. 하지만 밤 8시, 9시가 되어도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휴대폰은 안방 침대 위에 두고 나왔던 거예요. 평소에 베란다에 잠깐 나갈 때는 휴대폰을 들고 나갈 생각조차 못했습니다. 밤늦게 저 멀리서 핸드폰 신호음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문에 막혀 핸드폰을 쳐다만 보며 발만 동동 구를 뿐이었어요. 밤 10시쯤 갑자기 무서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영희가 민수 말을 끊었을까? 왜 방법문 설명을 나중으로 미뤘을까? 이사 당일의 장면들이 다시 떠올랐어요. 며느리가 아들의 설명을 차단했던 순간, 그리고 그날 아들 내외의 눈빛이 자꾸 마음에 걸렸습니다. 설마. 하지만 20년간 며느리와의 관계를 돌이켜보니 진심으로 저를 대한 순간이 있었나 의심스러웠어요. 밤 11시 바람이 더 차가워졌습니다. 저는 베란다 모퉁이에 웅크리고 앉아서 벌벌 떨었어요. 국화 화분 옆에 있던 작은 모기장을 뒤집어 쓰고 버텼습니다. 새벽 2시쯤 하늘에서 하얀 것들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진눈깨비였습니다. 4월인데도 기온이 급격히 떨어진 거였어요. 매서운 바람까지 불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았습니다. 이때 정말 죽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이대로 얼어 죽는 건 아닐까? 아무도 모르게 베란다에서 쓸쓸히 죽는 건 아닐까? 새벽 4시 눈이 제법 쌓였습니다. 저는 모기장 안에서 떨면서 생각했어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며느리에게 서운한 일을 시킨 걸까? 아니면 아들에게 뭐 밉보인 일이라도 있었나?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며느리나 아들에게 함부로 한 기억이 없었어요. 오히려 눈치 보며 조심스럽게 대했거든요. 새벽 5시 갑자기 현실이 확실해졌습니다. 정말로 아무도 오지 않을 거라는 것을요. 그 순간 정말 절망적이었습니다. 평생 자식 키우느라 고생하고 며느리 눈치 보며 살았는데 이렇게 외롭게 끝나는 건 아닐까 하고요. 새벽 6시 해가 뜨기 시작했지만 더 이상 희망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빨래줄에 옷을 걸어서 구조 신호를 보내는 거였어요. 베란다에 있던 빨래줄 끝에 제가 입고 있던 가디건을 길게 달아 아래로 늘어뜨렸습니다. 추웠지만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시도해보고 싶었어요. 그렇게 구조 신호를 보내고 기다리며 3시간을 더 버틴 뒤 아래층 베란다에서 누군가 소리치는 게 들렸어요.
할머니, 할머니, 제 목소리 들리세요?
경찰이었습니다. 아침 순찰 중에 베란다 밖으로 내걸린 옷을 보고 구조 신호라고 판단해서 올라온 거였어요. 여기 있어요. 도와주세요.
목이 쉬어서 간신히 소리를 냈습니다.
할머니, 집 비밀번호가 뭐예요?
하나하나 둘둘. 아니 하나하나 영영이었던가? 경찰 양반. 갑자기 생각하려니깐 도저히 기억이 안 나요. 이를 어쩌나. 너무 추워서 정신이 없었는데 경찰관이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주며 문을 열어주었어요.
할머니, 괜찮으세요? 병원 가셔야겠어요.
저는 경찰관과 함께 근처 병원으로 가서 몸에 이상은 없는지 검사를 받기 위해 입원을 했습니다. 급하게 입원을 하고 검사를 위해 대기하고 있을 때 아들과 며느리가 헐떡거리며 달려왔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전날 이사 후 필요한 물건을 사기 위해 쇼핑몰에 갔다가 바깥사돈이 쓰러졌다는 연락을 받고 급하게 병원으로 갔다고 합니다. 바깥사돈이 운전 중 뇌경색이 와서 사고가 났었고 아주 위중한 상황이라 그날 집으로 돌아오질 못했다며 저에게 사정을 설명했습니다.
엄마, 정말 미안해요. 우리가 방범문 작동법을 제대로 설명 안 드린 것 같아요.
뭐라고? 작동법이라고?
요즘 신축 아파트에 방범문이 생기면서 잘못하면 베란다 문이 닫혀서 갇힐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베란다 갈 때는 꼭 핸드폰을 갖고 가거나 아니면 문틈에 수건이라도 껴놓고 들어가요.
그 순간 모든 의심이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아들과 며느리가 일부러 저를 가둔 게 아니라 단순히 설명을 제대로 못한 거였어요.
어머님, 정말 죄송해요. 제가 베란다 사용법을 자세히 알려드렸어야 했는데 제 생각이 너무 짧았어요.
며느리 영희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그 모습을 보니 정말 미안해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괜찮다. 영희야. 나도 너무 성급하게 의심했구나. 그때 영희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어머님, 사실 제가 어머님을 모시자고 한 건 친정어머니가 마지막에 떠나시면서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시어머니를 친어머니처럼 모셔라고. 그런데 제가 어색해서 제대로 못했네요.
그 순간 제가 20년간 느꼈던 서운함이 모두 오해였다는 걸 알았어요. 며느리도 저만큼이나 어색해했던 거였던 거예요. 영희야, 나도 미안하다. 내 마음을 몰라줘서. 그날 밤 새 아파트에서 아들과 며느리, 그리고 손자까지 와서 함께 저녁을 먹었어요. 베란다 잠금장치 사용법도 정확히 알려주고 휴대폰은 항상 몸에 지니라고 당부해 주었습니다.
엄마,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 없을 거예요. 우리가 자주 확인 드릴게요. 그리고 이동할 땐 핸드폰 꼭 챙기세요.
어머님, 제가 매일 어머님 옆에서 같이 있으면서 이런 일 없도록 잘 체크할게요. 앞으론 저랑 화분도 같이 돌보고 이야기도 많이 나누어요.
며느리의 진심 어린 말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그 차가운 베란다에서의 18시간이 오히려 저와 가족 사이의 벽을 허문 것 같아요. 서로를 의심하고 오해했던 마음들이 눈 녹듯 사라졌거든요. 경찰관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만약 그분이 옷줄을 구조 신호로 알아채지 못했다면 저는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이제 저는 새 아파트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며느리와도 가까워졌고 아들도 더 자주 안부를 물어봅니다. 화분들도 새 집에 잘 적응해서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시는 어르신들 중에서 새 집에 이사 가실 분이 계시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잠깐 나가거나 이동을 할 때는 휴대폰은 항상 몸에 지니시고 다니세요. 그리고 저처럼 미련하게 가족들과 서로 오해하지 마시고 진솔하게 대화하세요. 저는 그 춥고 무서웠던 밤을 통해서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깨달았습니다. 의심보다는 믿음이, 오해보다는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도요. 마지막으로 저를 구해주신 경찰관님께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사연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연을 통해 우리는 오해가 얼마나 큰 벽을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작은 대화가 그 벽을 허물 수 있다는 걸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차가운 베란다에서의 긴 밤은 한 가족에게 아픔이었지만, 동시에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혹시 우리 마음속에도 아직 풀리지 않은 오해가 남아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가족에게 안부 한마디 건네며 따뜻한 마음을 전해보세요. 그것이 우리가 서로를 지켜주는 가장 든든한 방법이 아닐까요? 오늘 사연 365가 준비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